전국 방방곡곡 대한민국 구석구석 그곳이 어디든 달려갑니다. 생생한 현장을 찾아 떠나는 이피디의 팔도강산 유람기, 이피디가 간다.
네. 제가 오늘 찾은 이곳은
어?
눈치 채셨나요? 청정한 자연 속에서 뛰놀던 소들이 반겨준 곳, 강원도 횡성입니다.
와! 많이 추웠나
왜?
한우의 고장.
봐요.
한우의 고장이자 태백산맥의 수려한 산세가 반겨주는 강원도 횡성.
우후. 야, 그러면 이 횡성에 좀 색다르게 여행할 만한 곳이 있을까요?
네네. 어, 횡성의 루지가 최고입니다. 네.
루지!
네네.
아니, 루지면은 막 이렇게 타는 거 아니에요?
루지요. 네. 예, 예. 타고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 길인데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손꼽힐 정도로 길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 길고 실제 도로를 활용한 곳이에요.
실제 도로를 달린다고요, 루지가?
네네네.
루지를 실제 도로에서 탄다는 말씀?
가능해요?
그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치악산 기슭에 자리한 구불구불한 고개 전재로 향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야, 많이 오신가 봐요.
저마다 머리에 똑같은 헬멧을 쓴 사람들로 북적북적이는 것을 보니 잘 찾아온 것 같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야, 여기가 그곳인가 보네요.
네, 그곳이에요.
아, <laughs> 이곳이 바로 그 말로만 듣던 그 도로 위에서 탄다는 그 루지.
네, 맞습니다.
와, 정말 요 지금 기대가 얼만큼 되시는가요?
심장이 쫄깃쫄깃합니다.
심장이 얼만큼 터질 것 같으세요? 심장이.
일보 직전입니다.
<laughs>
실제 도로에서 타는 짜릿한
산 정상으로 루지 타러 올라갑니다. 출발!
출발!
서울과 강릉을 오가던 관동옛길 국도 사십이 호선. 이곳 근처에 터널이 생기면서 폐쇄되었던 이 도로가 루지 트랙으로 재탄생한 건데요.
어.
버려졌던 도로에 가파르고 구불구불한 구간 약 이 점 사 킬로미터를 루지 체험장으로 꾸며 아찔한 스릴을 경험할 수가 있답니다.
꽤 긴데요?
땅의 경사와 중력만을 이용해 달리는 무동력 레저 스포츠 루지.
일단 한번 또 타보겠습니다. 와, 야승에 화이팅! 네!
루지 가자!
가자! 출발!
따뜻한 봄바람을 시원하게 가르며 짜릿하게 질주!
어, 실제 도로였었어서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와! 와, 진짜 잘려! 선생님 조심하십시오. 전방 장애물! 전방 장애물! 장애물!
정신없이 내달리다 보니 어느새 고난도 운전기술이 필요한 장애물 구간 진입!
와. 스릴 있겠어요.
요리저리 운전대를 돌려가며 피해가야 하는 이 구간이 세 군데나 자리하고 있으니 잠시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
어우, 이 졸음운전하면 안 되겠네요.
어, 안 되죠, 안 되죠. 스트레칭 해야 됩니다.
그동안 전국 방방곡곡 달리던 운전 실력으로 이 피디는 가볍게 통과!
아, 우리 베스트 드라이버 이PD.
아유, 왜 이렇게 귀엽죠?
완전 재밌다! 야, 이것은 낮게 지면과 가까이 가니까 이 우들두들한 도로의 느낌이 아주 그대로 전달됩니다. 와, 아주 생생하다. 생생 정보!
숨어있던 질주 본능을 깨우는 루지의 평균 시속은 약 삼십 킬로미터! 온몸으로 바람을 맞으며 거친 산길을 달리다 보니 한 마리의 야생마가 된 기분인데요. 게다가 강원도 횡성의 웅장한 산세가 길을 내려오는 내내 마중하니 넉넉한 대자연의 품으로 달려가 안기는 기분입니다.
도착! 도착! 와! 와! 이 실제 도로를 달리니까 그냥, 예.
네, 아니었습니다.
예, 지면이 그냥 느낌이 그대로 오네요.
그대로 오고, 아, 지금 기분이 막 심장이 벌렁벌렁 되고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저 밖에서도 지금 막 심장 소리가 막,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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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아! 네, 버스!
<laughs> 저런 스릴 너무 좋아요. <laughs>
대박!
이번엔 강원도 횡성의 명물을 찾아 나섰습니다.
횡성하면 안흥찐빵이 옛날부터 유명했습니다.
아, 그래요? 딱 한 입 먹으면 그냥?
사르르 녹죠.
아, 사르르! 아.
예로부터 대관령을 넘어 서울로 향하는 사람들이 잠시 쉬어가던 안흥마을.
아, 그 유명한 안흥찐빵.
이때 먼 길을 가는 사람들의 줄임배를 채워주던 것이 이곳의 찐빵인데요.
와, 기본이 세네 박스씩이네요.
그 옛날 소박한 한 끼 식사가 되어주던 안흥 찐빵이 이제는 횡성의 명물 간식으로 자리 잡아 많은 사람이 찾는다고 합니다.
음.
바로 여기군요.
찐빵 동네래 여기가.
동네예요?
어, 옛날부터 오래돼서, 오래돼서.
옛날 언제부터? 어, 그래?
이 뭐, 여기 하는 사람들은 다 이삼십 년은 다 지난 사람들이야. 신입생은 없어.
아니, 그래요.
어, 옛날에 초창기 때는 주머니 약한 사람들이 뭐 점심 뭐 먹을까 하다가 그 오 원짜리 빵도 사 먹고 그, 그런 시절이 있었어.
예. 아니, 그럼 가격이 어느 정도 했다고요?
오 원.
오 원이었어요?
어, 그냥 그때는 돈이 아니라 그냥 이게 다 나눠, 나눠서 먹던 시절이야. 너무 없이 살던 시절이니까.
야.
어.
아, 그런데 왜 하필이면 안흥마을 사람들이 점심으로 팔던 게 찐빵이었을까요?
그러게요. 왜 찐빵이었죠?
내가 시집 온 지 한 오십 년 됐는데 오니까는 콩, 옥수수, 팥, 돈독밭에 그거밖에 심을 게 없어.
예. 예. 아.
그걸 가지고 뭘 만들까 하다 보니까 그 찐빵을 만들어 가지고 파는 것보다 이웃 사촌끼리 다 그냥 나눠 먹고.
예. 예. 야, 한 농사를 지으시고 나눠 먹다 보니까 안흥찐빵이 유명해졌네요.
어, 어, 어. 유명해져서, 어, 옛날 맛이니까 찾아오는 거예요.
예.
아, 그럼 이분들도 추억의 맛을 찾아오셨나 봅니다. 여기가 찐빵 맛집인가요?
와! 야, 이게 비가 오는 건지 모르겠네.
저희 이제 비가 와가지고 너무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선생님, 지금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네. 네, 안흥찐빵 만들기 체험하러 왔습니다.
어, 만들 수도 있어요?
네, 만들 수 있습니다.
와.
네. 따끈따끈 김이 모락모락.
와, 모락모락.
어허, 그럼 대박이야.
그러니까요.
대박 안흥찐빵.
와, 야, 대박이군.
대박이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이PD 대박이야.
대박이군. <laughs>
찐빵을 직접 만들 수 있는 안흥 찐빵 모락모락 마을. 횡성군 찐빵 고수들이 함께해서 누구나 쉽게 찐빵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주부 경력이 몇 년 정도 되시죠, 다들?
저는 이십 년이요.
저는요 사십 년이요. 저는 오십 년입니다.
와, 그러니까 이건 아주 쉽게 만드실 수 있겠네요.
네네네. 그러죠. 아, 집에서 많이 치대고 놀았어요.
네. 아,
화이팅! 야!
아,
체험객들의 도착 소식에 찐빵 고수들이 분주해집니다.
예.
횡성팥만 쓰거든요. 횡성팥.
아, 우와.
안흥 찐빵의 맛을 좌우하는 것이 바로 요 팥이랍니다.
와. 야, 정말 좋네요.
미리 불려놓은 팥을 두 시간가량 뭉근하게 끓여서 찐빵에 들어가는 팥소를 준비하는 건데요. 팥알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끓이고 나면 다시 서로 뭉치며 살짝 굳게 냉장고에서 하루 동안 숙성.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팥알이 전부 뭉개지지 않고 탱글탱글하게 남겨두는 것, 이게 포인트랍니다. 밀가루 반죽은 기본! 단호박에 녹차, 팥가루가 더해진 찐빵 반죽.
야, 와, 색색깔이네요, 아주.
아, 이봐. 그, 이쁘잖아. 아, 그러니까 내가 그러는 거야.
예.
요걸로 이렇게 다섯 개를 만드는 거야.
예. 아.
저마다 마음에 드는 빛깔의 반죽을 골라 손수 찐빵을 빚기 시작하는데요. 오목하게 만든 반죽 가운데 팥소를 푸짐하게 채워넣고
팥소 많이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마치 만두를 빚듯 곱게 여며줍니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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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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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리고 늘리고 늘리고.
염이고 염이고.
좋다.
<laughs> 요게 가락이 나오면 이 PD가 흥을 주체를 못하죠.
재밌다. 안흥 찐빵! 우와. 진짜 안흥 찐빵이네요, 이거?
너무 맛있겠죠?
네. 아니, 너무 잘 만드셨는데요?
안흥이 최고예요.
만드는 사람의 개성이 듬뿍 담긴 안흥찐빵. 주부 구단들 사이에서 이 피디는
저는 저 웃고 있습니다. 네, 웃는 얼굴. 스마일 한번 하실까요? 스마일, 스마일.
정말 웃음이 나오는 이 피디 솜씨.
어허, 이 피디는 먹는 걸 더 잘하는군요.
체험객들이 찐빵을 다 빚었다면 이제부터는 고수들의 몫! 숙성 과정을 거쳐 다시 십오 분가량 센 불로 푹 찌는데요. 과연 모양이 잘 나왔을까요? 어, 어느 것 하나 터지지 않고 처음에 빚었던 모양 그대로 완성이 된 찐빵! 이 피디의 스마일 찐빵은 여기서도 단연 눈에 띄네요.
오! 터지니까 괜찮아요.
못생겨도 맛만 좋으면 됐지요 뭐.
<laughs> 뭐, 뭐, 뭐 못생겼다고요? <laughs>
와, 아까 만졌던 게 얼굴이 엄청 커졌어요. 두 배로 늘어난 것 같아요, 지금. 얼굴만 해졌네.
자,
네. 와, <laughs> 커지니까 좋네요. 네.
너무 이쁩니다.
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안흥찐빵.
이야.
쫀득한 반죽에 달콤한 팥소가 가득.
지금 먹어야죠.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팥이 너무 맛있어, 진짜.
와, 와, 제가 팥을 좋아하거든요. 팥 엄청 꾸게 넣어가지고 지금 반죽보다 팥이 더 많아요. 완전 마음에 드는 찐빵인데요? 이게 어떻게 만드신 거죠?
돌리고 돌리고 띠고 돌리고 늘리고 찐빵 안흥찐빵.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화이팅!
이번엔 강원도 횡성의 힐링 명소 횡성호를 찾았습니다. 이곳엔 물가를 둘러싼 길이 삼십일 점 오 킬로미터, 여섯 개 코스로 나뉘어진 호수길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야, 정말 걷는 내내 호수와 함께하는 길이네요. 와,
짙푸른 호수와 어우러진 숲의 절경이 펼쳐지는 이곳은 봄이면 야생화가 가득 피어 화려하게 물드는 곳이랍니다.
야, 여기가 은사시나무 숲이라는데요?
오.
와, 이 하얀 나무들 속을 걸으니까 마치 동화 속 세상에 온 것 같아요.
이름이 너무 예쁘네요. 은사시나무.
초록으로 물들어가는 이곳에서 하얗게 반짝이는 은사시나무 숲. 주변은 이미 완연한 봄이건만 여기는 여전히 하얀 겨울 세상. 봄에 만난 겨울 왕국 같네요. Let it go, let it go, can... <clears throat> 여기까지.
예, 아이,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예.
더 멋지네.
아, 이 길 위에서 또 이렇게 뵙네요. 예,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와, 너무 좋다. 아니, 그냥 여기 길 위에서 뵈니까 아주 신나네요. 신나. 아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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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걷는 내내 호수가 함께하는 이 길이 좀 어떠셨는가요?
끝내줘요.
아,
아, 근데 젊었을 때 이 사람 만나서 데이트했던 그런 기분이다.
예, 예. 아이, 정말요?
Oh my God.
예.
아, 그게 몇 년 전인가요?
이 젊은 사람들 앞에서 뭔 일. 한 삼십 년?
그게, 그게,
한 삼십 년?
삼십 년.
<laughs> 아.
시간을 되돌려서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간 기분.
예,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어머나.
아, 뜨거웠던 그때로.
예, 정말.
어, 생생정보 최고야.
아, 아. 어? 아니, 저기 뭐야?
고즈넉한 숲길에 깜짝 등장해 통통 튀어오르며 발걸음을 재촉하는 이 녀석은
어? 아니 저기 뭐야?
뭔데요, 뭔데요?
어? 청설모다.
어?
이 피디도 갑자기 나타난 청설모에 놀랐겠지만 그건 나도 마찬가지라고요.
우와,
그쵸? 오, 날랜 게 이 피디 닮았네요.
아우 깜짝이야. 놀란 가슴이 진정되지 않네.
엄청 커요.
생생한 자연을 만날 수 있는 횡성 호수길. 그 막바지에 다다르니 배 모양의 전망대 타이타닉 전망대에 닿았습니다.
와, 여기서 팔 한번 벌려줘야죠.
야, 선생님, 이게 지금 타이타닉 전망대예요.
타이타닉.
예.
여기군요.
야, 아, 바람 좋다.
드넓은 호수와 울창하게 우거진 숲, 그리고 병풍처럼 둘러싸인 산이 한눈에 담기는 타이타닉 전망대.
이야.
따라라, 라라라라라라.
자,
아, 다들 강아지를 한 마리씩 품에 안으시고.
야, 아, 바람 너무 좋다.
예.
예. 우리 선생님.
봄바람에 취합니다.
아, 취해버리겠네.
이보다 더 어찌 좋으리?
<laughs> 고즈넉한 봄나들이에 딱 걷는 내내 호수가 마주하는 이곳은 횡성 호수길입니다.
호수길입니다.
와!
다양한 체험으로 오감 만족! 강원도 횡성이었습니다.